안녕하세요. 탱탱피피티입니다. 오늘은 점선인 듯 점선 아닌 조금 독특한 원형 그래프 한번 그려볼게요. 먼저 도형에서 우리 원 선택해 주실 거예요. Shift 누른 후에 정원으로 하나 그려주시고요. 그리고 이 원의 위에다가 사다리꼴을 하나 만들어 주실 거예요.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, 그리고 사다리꼴 도형 선택하신 후에 이렇게 사다리꼴을 그려주신 후에 Shift 누른 후에 180도로 회전을 시켜주실 거예요. 그 다음에 이 사다리꼴이 원의 중앙에 올 수 있도록 해주시고 원의 가장 위에 꼭지점에서도 중앙에 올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. 그리고 우리 보조선을 하나 그려볼 거예요. 도형에서 선을 선택하고 이렇게 위아래로 수직 정렬을 맞춰주시고 그리고 가로로 수직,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앙 맞춰주실게요. 그리고 선을 한 번 더 선택하셔서 이 원의 중심부부터 시작해서 사다리꼴 꼭지점을 지나는, 대략적으로 꼭지점을 지나는 선을 그려주실게요. 그리고 사다리꼴에서 이 노란 점을 잡고 이렇게 선에 맞게끔, 선의 각도와 맞게끔 사다리꼴 각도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. 네, 이제 이 선은 필요 없으니까 다 지워버리고 여기까지 됐으면 그 다음부터는 우리 엄청 간단해요. 우리 퍼센테이지를 나타낼 요 사다리꼴 컬러를 먼저 바꿔주실게요. 저는 약간 갈색 톤으로 바꿔줬고요. 이 사다리꼴을 그대로 컨트롤 누른 상태에서 수직 아래로 복사할게요. 여기서 사다리꼴 높이의 중심이 원의 가장 아래 꼭지점과 맞닿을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요. 회전해서 위아래가 나비처럼 대칭된 모양으로 될 수 있게 만들어 주실게요. 그리고 위아래 사다리꼴을 동시에 선택해서 그룹화 해주실게요. 컨트롤 G 누르시면 되시고요. 우리 이제 이 그룹화된 사다리꼴을 복사할 거예요. 컨트롤 C, 컨트롤 V로 그냥 복사해 주시고요. 이 복사된 개체를 원래 개체하고 완전히 포개지게 겹쳐 주실게요. 그리고 여기서 도형 서식에 들어가면은 크기 및 위치가 있는데 회전을 한 30도를 적용을 해볼게요. 그러면은 이렇게 이 그룹화된 도형이 회전된 걸 보실 수가 있죠. 이번에는 이거 두 개를 또 한 번 더 그룹화 하실게요. 그리고 방금이랑 동일한 방법으로 컨트롤 C, 컨트롤 V에서 복사한 다음에 포개주고 이번에는 회전을 60도. 그리고 한 번 더 마지막 포개주고 회전을 이번엔 120도. 네, 그러면 이렇게 점점이 그래프가 완성이 되었죠. 가운데 원은 그냥 없애주시고 이제 이 그래프 가운데에 원하는 수치를 넣어주실게요. 이제 전부 다 그룹화를 해제할게요.
그리고 이 75%만 이제 남겨놓는다 생각하고 도형 두 개를 없애주실게요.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도형도 만들어 주시면 되십니다. 오늘 간단한 그래프 여기까지 만들어 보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